지금 여기는 제가 다니는 학교의 빈 강의실이고요. 이제 방송 제목에 써져 있듯이 제가 이제 이틀 만에 집에 갑니다. 이제 학교 과제가 계속 안 끝나가지고 학교에 좀 이제 막바지에 남아 있었는데 평상시에 잘할 걸 그랬습니다. 그래가지고 일단은 학교 과제도 있었고 이제 제가 졸업 시기다 보니까 방송을 못 킨 것도 있었는데 이제 쉬는 날이어도 제가 지쳐가지고 방송을 되게 오래 못하는 것도 있고 켜기도 애매한 것도 있어요. 게다가 이제 제가 그 주 직업이 아니잖아요. 이건 취미잖아요. 그래가지고 친구들하고 노느라 안 키는 것도 있어요. 그래서 되게 많이 소홀했는데 앞으로도 되게 소홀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어, 이제 집에서 방송용으로 한번 써먹을까 해가지고 이제 뭐 가지고 놀 엠알도 사고 그다음에 캠도 막 딱 사가지고 세팅을 했는데 방송에서 전혀 쓰질 못하고 있죠. 이제 브이알 게임 같은 경우는 제가 채팅 보는 시스템을 이제 제대로 못하는 것도 있고요. 그리고 캠 같은 경우는 그 제 방이 되게 좁은 데다가 지저분해요. 지저분하다는 게 이제 책장이 이제 제 컴퓨터 바로 뒤쪽에 이렇게 놓여 있거든요. 근데 그게 다 만화책 이런 걸로 딱 꽉 차 있어가지고 좀 보여드리기가 껄끄러워가지고 그래서 안 키는 것도 있고요. 그리고 이 가면은 이제 제가 옛날에 이제 유튜브 본 사람도 있을 텐데 제가 옛날에 이거를 좀 많이 썼어요. 이건데 되게 오래 써가지고 끈이 다 지금 되게 헐렁헐렁해요. 그래서 새로 바꿀 건 바꾸던지 해야 되겠고, 그리고 얼굴 보여달라는 사람도 있는데 얼굴은 절대 보여드리지 않습니다. 얼굴 직접 보고 싶으시면은 아, 어, 뭐 그래. 직접 오시면은 가면 벗습니다. 으. 게다가 지금 이제 월요일이죠? 월요일인데 이제 이번 주가 중간고사예요. 이제 과제가 겨우 끝났다 싶었는데 중간고사 기준, 기, <laughs> 중간고사 그거여가지고 아, 교양을 어떡하지? 오픈북이긴 한데 진짜 되게 수십 페이지거든요. 교수님이 요약본을 이제 종이 딱 주시긴 했는데 그거를 이제 프린트물을 이제 시험 때는 못 가져간대요. 다 옮겨 적든지 하래요. 붙이는 것도 안 되고 가져가는 것도 안 되고. 아, 이래저래 고민이 많은 날입니다. 지금 몇 명이 오셨죠? 어, 아무도 안 오셨네요. 아, 좋습니다. 뭐 좀 전에 그냥 계속 떠들어도 되고요. 아, 그리고 제가 학교에서 이틀 만에 집에 간다 했는데 잠시 카메라를 더 못하나? 아, 더 못하네. 자, 고정할 것 좀 가져올게요.
이거면 될라나? 거의? 아씨, 그대로인데? 그대로인데? 아니 뭐 그냥 대충 보여드려야지. 이제 강의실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어, 자 여기서 잤습니다. 어, 아, 대충 이렇게 누워서 잤어요. 아, 아유, 잘만 하더라고요. 이상하게 안 떨어져. 솔직히 떨어져서 좀 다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은 했었는데 그냥 졸려서 그냥 계속 자게 되더라고요. 어, 근데 여기 되게 덥다. 심지어 가면 써가지고 더 더워. 아, 또 뭐 궁금하신 거 있을라나? 어, 그래 맞다. 유튜브. 그 유튜브 제 채널이 두 개거든요. 하나는 이제 그냥 하이라이트 모아놓고 있는 거고, 하나는 다시 보기인데, 이제 다시 보기를 제가 밀리더라도 이제 트위치상에서 잘리기 저 직전까지는 계속 올렸었는데, 요즘 이제 학교에 거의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아예 밀려가지고 없어졌어요. 영상을 받아놓긴 했는데 어디까지 없어졌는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. 없어져가지고 그 이제 제가 요즘에는 유튜브에다 그냥 방송 제목 그날 했던 걸 딱딱딱딱 적어놓는데 이제 그러질 못해요. <laughs> 아, 이렇게만 하니까 되게 슬픈데? 게다가 이제 학교 말고도 제가 그 콜 오브 듀티 모바일 방송하면서도 얘기했었는데 집 인터넷이 며칠 끊겼었어요. 한 삼 일, 사 일 정도 끊겼었는데 이제 인터넷이 끊기니까 뭐 트위치 이런 거 할 그게 하나도 없더라고요. 방법이 없어요. 방법이, 이렇게 방법이 없는데 어떻게 켜요? 아, 맞다. 나 이거 블루투스 연결돼 있는데 설마 마이크가 여기로 나가나? 어? 큰일 났네? 아니 몰라. 뭐, 뭐 핸드폰으로 나가든 이걸로 나가든 뭐 어쨌든 제 목소리만 나가면 장대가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토요일 날 밤에 저 이제 학교에 혼자 있었거든요. 혼자 있었어가지고 <laughs> 다른 분 트위치 방송하시는데 이제 딱 찾아가가지고 안녕하세요, 저 이러고 있습니다. 이거 이제 아, 이러고 놀고 거의 반쯤 미쳤었어요. 지금 솔직히 이렇게 켜고 있는 것도 반쯤 미쳤다고 볼 수 있는데, 하... 이제 집에 가야겠습니다. 마음 편하게 집에 갈라 그랬는데 치과에서 문자로 오늘 치과 오시는 날이에요 하고 딱 문자가 오더라고요. 그 치과도 가야 되고, 아, 치과만 아니었으면 오락실을 갔을 텐데 제가 오락실 가는 것도 저렇게 되게 좋아하거든요. 아, 보여드릴까? 방송상으로는 공개를 그렇게 많이 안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오락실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오락실 카드만 네 개 있습니다. 짜잔. 와우. 얘 다 다른 게임이에요.
오락실을 미친놈이랄 수도 있겠는데 어 솔직히 제가 이거 아니면은 웬만해서 밖에 나갈 일이 없어가지고 나갈 건덕지라도 만들어야죠. 사실 이건 핑계예요. 사실 핑계를 할 수 있고 그냥 재밌어요. 집에서 뭐 모니터 쬐깐한 거 보는 것보다 그냥 이제 오락실 가서 큰 화면 보면서 내가 직접 이렇게 띵가띵가 움직이기도 하고, 브이알이 있어도 이제 브이알 안 끼고 그냥 스크린 슈팅도 따 따다다다다 해주고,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제 꿈 중에 오락실 차리는 것도 있었는데 제 단골 이제 오락실 사장님이 요즘 장사가 안 된다고 되게 슬퍼하시는 모습을 보고, 아, 오락실 <laughs> 사장도 되게 힘들구나. 아, 원래 힘든 건 알고 있었는데 이제 현실을 이제 직접 들으니까 그것도 되게 고민하게 되더라고요. 어쩌다 보니까 제 인생을 얘기하게 된 것 같은데 더 할 말 있나? 없나? 있나? 없나? 어, 에라 모르겠다. 방종이야. 똥. 아, 왜 안 꺼?